조용기 목사의 저서 사차원의 영성입니다.
다시 한번 할게요.
제가 추천하고 싶은 도서는 사차원의 영성입니다.
저의 추천 도서는 이현수 작가의 하루 세 시간 엄마 냄새입니다.
괜찮습니다. <laughs>
저의 추천 도서는 이현수 작가의 하루 세 시간 엄마 냄새입니다.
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P, 성경대로 비즈니스하기 피 삼십일입니다.
다시 하셔야 되죠? 틀리셨죠?
아, 예, 말이 한마디 좀 틀렸네.
네.
여러분이 매일 다시 태어나시는 경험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
한 번만 더.
네. <laughs>
사랑합니다 할 때 손이 잘 조금 안 보실 거예요.
저 이거 잘 못해요. 왜? <laughs>
이렇게 이거는 밑으로. 그렇죠, 그렇죠.
이게 아니, 아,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다.
이거를 그렇죠.
착각했어요. 예, 아, 이게 오므러져야 되는 줄 알았어요.
한번 다시 할게요. 네.
예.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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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